김치 파김치 오이소박이 신선하게 들여가세요. 모산김치 갓 담근 파김치는 정말 맛있고 식감이 훌륭한 김치입니다. 특히 파가 얇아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먹기도 편하고 밥과 함께 곁들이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젓가락이 약해 남편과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단맛이 살짝 있어 입맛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와도 잘 어울립니다. 국산 재료를 사용해 신뢰할 수 있고 스티로폼 포장으로 신선함도 유지됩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한 번 사면 금방 소진될 만큼 맛있습니다. 이 김치를 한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될 것 같아요. 모산김치 갓 담근 배추포기 김치는 정말 맛있고 신선한 김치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갓 담근 듯한 아삭한 식감과 적당한 간이 잘 어우러져서 반찬으로 딱입니다. 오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오래 먹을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나요. 또한 국이나 볶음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만 대용량이다 보니 작은 냉장고에서는 보관이 조금 번거로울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선하고 감칠맛 나는 김치를 찾는 분들께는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매일 김치를 즐기시는 가정이라면 이 제품으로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산김치 갓 담근 아삭 오이소박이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리뷰에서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간도 적당해 집밥처럼 깔끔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부추가 듬뿍 들어가 있어 더욱 풍미가 살아난다고 하네요. 매운맛을 싫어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맵지 않아서 아이들과 함께 먹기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오이가 싱싱하게 잘 절려져 있어 바로 먹기 좋고 여름철 갈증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손쉽게 맛있는 김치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직접 담그기 힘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 반찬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